안녕하세요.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. 저는 4구 내비게이션이 초중급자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같은 컨텐츠를 올리면 혹시나 지루해하실까봐 자주 못 올렸거든요. 근데 우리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오늘 또 준비했으니까 보시면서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초구는 뒤돌리기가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지역마다 느끼는 게 틀리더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앞돌리기로 시작해 볼게요. 공략은 아시는 것처럼 오른쪽 방향 절반 두께에 상단 역회전 살짝 묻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절반 두께 끌어치기를 하면 1적구 위치가 애매해질 것 같아서 중단 1팁으로 두껍게 돌아와라 샷을 시도해 봤어요. 결과가 썩 좋진 않네요. 순간적으로 많은 생각이 스쳐 지나갔는데 그나마 성공률이 높은 비껴치기를 시도했습니다. 네, 잘못 쳤죠? 당점을 약간 내리고 더 두껍게 쳤어야 됐는데 좀 쫄았어요. 저는 이런 배치가 나오면 일단 두께는 절반으로 정해놔요. 절반 두께의 수구 경로는 예상하기 좀 쉽기 때문에 원쿠션 지점을 파악한 다음 투쿠션으로 얼만큼 꺾여야 되는지에 따라 회전량을 조절해줍니다. 여기선 중상단 3팁을 사용했어요. 언뜻 세워치기가 쉬워 보이지만 1적구가 이쪽 코너로 가면 좀 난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끌어쳐서 1적구가 돌고 돌아 2적구와 키스가 나길 바라는 그런 샷을 해봤어요. 키스 각도가 아니었나 보네요. 죄송합니다. 얼마 전 영상에서 다룬 것과 비슷한 배치죠? 수구를 세게 쳐서 2적구를 1적구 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. 자, 공이 이쁘게 모였기 때문에 레슨을 마무리할까 하다가 조금만 더 쳐보기로 했어요. 이건 1적구를 이렇게 이동시켜 모으려고 했는데 힘 조절이 잘 안 됐네요. 비껴치기가 애매한 배치라 아빌 515회 영상의 공략대로 키스샷을 이용해서 득점해 봤습니다.
일적구 이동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one bank shot. 야, 얘를 원쿠션으로 쳐서 모으자니 노란 공이 막고 있고 또 얘를 끌어치자니 노란 공 쪽으로 가고 참 난감한 배치라 최대한 노란 공과 멀어지도록 one bank로 공략해 봤어요. 생각보다는 잘 모였네요. 네, 딱 보면 아시겠지만 모은 게 아니라 모여졌습니다. 여기서도 힘 조절을 잘 못했죠? 왜 이렇게 쳤을까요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지금은 두껍게 밀어쳐서 1적구가 벌어지는 걸 최대한 막아줍니다. 잘 친 것 같은데 2적구와의 키스가 좀 아쉽네요. 자, 오늘 마지막 샷인데요. 득점은 실패했지만 갑자기 꿀팁이 생각나서 이 부분만 따로 말씀드려볼게요. 이렇게 수구와 쿠션이 가까울 땐 약간 멀리 있는 1적구를 정확한 두께로 끌어치기 힘들잖아요. 이럴 때는 두께에 맞는 수구와 1적구의 라인을 먼저 그려주시고요. 수구 바로 앞쪽에 체크 포인트를 정해줍니다. 마치 골프에서의 에이밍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당구대 바닥을 보시면 찍힌 자국들이 많기 때문에 에이밍을 하는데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. 그리고 나서 1적구는 보지 마시고 체크 포인트와 수구 당점에 집중해서 샷을 하시면 됩니다. 좀 더 멀리서 한번 쳐볼까요? 네, 뭐 들어가진 않았지만 아까 마지막 미스샷보단 훨씬 낫죠? 다시 한번. 네, 이렇게 치시면 되는데 사실 이 배치에서는 아빌 529의 공략처럼 원쿠션을 이용해서 득점하는 게 더 좋습니다. 기준선을 잡고 이적구 위치에 따라 회전량을 조절해서 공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득공!